네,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법제처 차장님께 좀 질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차장입니다.
예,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대정부 질의에서 며칠 전 대정부 질의에서 인사검증단 법무부에 설치하는 이 문제와 관련되어서 이미 법제처에서 문제 없다는 판단이 있었다라는 답변을 했는데요. 법제처에서 이와 관련된 어떤 유권 해석이나 위헌, 뭐 위법성에 대한 그런 심사를 했나요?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장관님께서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는지는 제가 확인은 못하겠지만, 지금 저희들이 인식하기엔, 제가 인식하기에는 인사정보관리단 설치와 관련해서 법령 이제 세 건을 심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령 심사를 해서 이 부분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해서 이제 사인을 제가 처장님 결재를 받고 이제 공포를 하는 절차를 진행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어서 그 부분을 말씀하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차장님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는 그 심사에 유권 해석과 관련된 위헌성 여부라든가 아니면 상위법에 위반되는지 이런 체계, 법체계 심사 이런 부분에 대한 위법성 판단이 있었냐라는 겁니다.
예. 그럼 저 심사 과정에서 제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어느 정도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법령 심사를 할 때.
지금 제가 법제처에 확인한 바로는 그런 부분은 심사를 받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확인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2021년도 법제처의 법령 위반 심사 기준에 따르면 이 정부의 행정 조직을 설치하는 법령과 관련되어서 반드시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위탁하는 경우에도 사실상 이 위탁이 법률적 근거가 없이 위탁을 한 경우에는 중앙행정기관의 직무 자체를 변경하는 문제가 또 발생하고, 또 역시나 이 위탁으로 인해서 행정조직 법정주의를 위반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법령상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걸 2021년도 법제처의 법령 위반 심사 기준으로 명확히 엄격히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법무부 장관님께 다시 질의드리고 싶은데요.
예.
이 사안에서 쟁점, 위탁할 수 있느냐, 위탁 범위가 가능하냐, 더 정확히 말하면 정부조직법상 법무부의 직무의 인사와 관련된 직무가 없음에도 위탁할 수 있느냐가 쟁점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님은 위임할 수 없는 범위를 위임하는 것이다 라고 대정부 질의에서 이렇게 답하셨어요.
아니, 소관 업무라면 위탁이라는 이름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없어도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해석하신 거잖아요. 법무부의 행정조직, 정부조직법에 인사와 관련된 직무가 없어도 위탁이 가능하다, 그런 거 아니에요?
위탁의 본질이 그렇습니다. 사무위탁의 본질이 그것입니다.
네.
제가 한 가지 설명 올리면 개인에 대해서도 할 수 있거든요.
아니, 예, 제가 또 질문, 예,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인에 대해서도.
그러면 그런 만약 유권 해석이라고 한다면 국방부에도 위탁이 가능합니까?
그거는요. 그게 저희가 이 업무 성격이 사실을 확인하고 그걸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지 확인하는 것이잖아요.
아니, 업무에 거기 들어가 있지 않는다라면서요.
안 하죠. 누구나. 누가 국방부에게 그걸 위탁을 하겠습니까? 자, 법무부는 그런 업무적인 성격이, 그런 유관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위탁하는 것이 합리성을 가질 수 있는 것인데요.
그러면 유관적인,
뜬금없이 갑자기 국방부에다가 인사검증을 둔다 그러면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아니 지금 방금 그 위탁과 관련된 법률 유권 해석에 따르면 없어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법률적으로 가능한 것과 행정에서 효율성을 위해서 수탁
아니 지금 법률적인 걸 묻는데 왜 갑자기 무슨 행정에 대한 해석을 이야기하고, 적절하냐 가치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유권 해석과 관련된 위법성, 헌법에 위반되는지 이걸 지금 따지고 있는 겁니다.
아니죠. 그거랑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법률적으로 가능하다고 해서 법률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경우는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법률적으로 가능합니까? 자, 아니 이게 왜, 장관님 잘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관련성이 있는 곳이 아닌 데다 하진 않죠.
장관님 들어보세요.
예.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요. 헌법과 정부조직법에 다 이 법령, 우리 행정조직에 대한 근거를 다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직무와 관련된 것을 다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위탁을 위임할 수 없는 범위를 위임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돼버리면 정부조직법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되는 겁니다.
아니죠. 정부조직법과 국가공무원법에 보면 위탁할 수 있는 근거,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게 인사혁신처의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네. 그래서 자, 장관님, 그래서 지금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법제처 차장님, 이 부분과 관련되어서 분명한 법제처의 유권 해석이 필요합니다.
네.
동의하시나요?
예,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아니요. 그다음에 법무장을 다시 한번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지금 법무부 업무보고에 따르면 인사검증단에서의 인사검증은 1차 검증이고 또 2차 검증은 민정수석, 뭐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한다 이렇게, 예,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민정수석실은 없어졌으니까요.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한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추천과 검증을 나눠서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분산시킨다.
아닙니다. 추천하고는 관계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분산시킨다라는 거 하는 것 같은데 1차 검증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그러니까 추천은 다른 곳에 하는 것이고요. 예. 인사검증은 여기 계신 많은 분들 해봤겠지만 이게 루틴한 업무입니다. 한 몇백 가지 정도의 항목이 있거든요. 거기에 관해서 질의를 보내고 그리고 거기에 동의를 받습니다. 동의를 받은 다음에 대충 이 한국 사회에서 어떤 직을 맡을 만한 사람들이 문제가 있을 만한 것들은 사실 굉장히 한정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그 경험적으로 쌓여있는 경험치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그거 여부, 그리고 그 주장이 맞는지, 그리고 공적 문서를 해석해서 그것과 부합하는지를 검증하는 것이죠.
판단한다 그 말인가요?
아닙니다. 내가 말한 판단은 이 사람을 그 보직에 두는 것이 적합합니다, 안 합니다. 이게 판단인 것이고요. 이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어 보인다? 이 이슈는 이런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정도의 객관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답해가지고 사실관계 오면 그거 검증하고 거기에 대해서 위법한지 아닌지 문제가 있는지 아닌지 이런 거 객관적인 사실에 대한 판단한다.
그런 객관적인
그럼 2차 검증은 뭔가요, 장관님? 예.
2차적으로 보면 역시 그것을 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떤 이 단계에서는 어떤 보직에 과연 그 보직에 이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적합한가 아닌가 판단을 하는 부분이죠.
사실상 그럼 1차적인 어떤 검증 단계에서 여러 가지 문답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에 대해서 검증하고 판단한 것에 의해서 다 결론적으로 나는 거 아닌가요? 결과는?
그렇진 않죠. 지금 위원님도 이제 여당이셨으니까 대한민국에서 인사를 할 때 완전 무결한 사람을 찾기는 오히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몇백 가지를 했었을 때 몇 가지 이상의 문제점은 거의 예외 없이 특히 이제 50대 남성 이렇게 되면 다 있거든요.
자, 예, 알겠습니다. 하나 더 지금 예, 잠시만요, 장관님.
그러면 그것이 할 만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전적으로 인사권자의 정무적 판단입니다.
네. 지금 대통령실에 또 이제 업무보고 설명자료를 보면 대통령실에 집중되어 있었던 권한을 분산시킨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은 공직기강비서관, 뭐 인사기획관, 인사비서관, 인사일 담당관 전부 다 검사 출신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분이 검사 출신인 거하고 지금은 아닌 것이고요. 그게 출신 기관이 어딘지가 영향을 줘서는 안 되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추천과 관련되어서 다 인사검증까지, 2차 검증까지 전부 다 검사 출신 동일한 어떤 직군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대통령과 가까웠던 그런 어떤 측근에 의해서 검증이 될 때 과연 지금 법무부에서 설명하는 설명대로 이 집중되었던 검증, 인사와 관련된 그 검증을 분산시킨다라고 하는 긍정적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그 과거에 뭐 제가 지난 정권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그동안에 있어서는 정권이 바뀌면 사실 이게 그 몇만 건을 했을 겁니다. 제가 해보니까 한 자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자료와 그 객관적으로 어떻게 했었는지 자료가 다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는 부처의 루틴 업무로 됐기 때문에 이걸 보존하게 될 것이고 그 방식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늘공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되면 이게 왜 영향이 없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박 단장도 와 계신데 제가 이분 전혀 모르는 분이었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해오셔가지고 저한테 나가기 전에 제가 나가기 전에 한 번 보는 게 전문인데요. 저희가 보가지 입장을 갖고 있고 그런 문제는 이걸 못 본 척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공직기관에서도. 왜냐하면 저희 쪽에서 받고 그럼 저쪽에서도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하겠죠. 그런데 과거에는 이게 다 한 몸이었잖아요. 한 군데였었으니까 이게 사실 판단과 그게 적합성 판단을 한 사람이 하게 되겠죠. 그럼 이것이 투명성이 진전됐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반대하실 분은 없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예전에 이 업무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예전 업무 같은 게 기본적으로 누구를 시킨다는 전제하에서 좀 맞춰놓는 방식으로 운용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같은 임명권자, 추천권자의 같은 조직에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저희는 이 사람들이 어느 직역에 갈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루틴한 몇백 가지 걸 체크해가지고 그걸 다 넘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기본 자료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그거를 검증해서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도 알지 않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이 문제가 슬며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이 되는 것이고요. 저는 이것이 투명성과 객관성에 있어서 진일보라고 생각합니다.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그 오전 질의에 이어서 인사검증단 질의 조금 몇 가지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장관님, 그 인사검증 범위하고 대상 그리고 뭐 직급에 따라서 인사검증하는 절차나 방법 이런 것들을 정한 내규가 있을까요?
예.
인사검증 범위, 대상 그리고 직급에 따라 다 인사검증 절차나 이런 게 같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진 않고요. 예. 예.
그럼 그런 거를 정해놓은 내규가 혹시 있을까요?
예규가 있지는 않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사검증을 할 때 방식은 저희가 이 사람이, 해당자가 어디 가는지를 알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기는 어렵습니다. 1차적으로 할 때는.
아니 그게 아니라 대상과 범위 이런 것들은 있어야 하지 않나요? 아니 그건 너무 상식적인데. 예.
그동안에 해온 관례가 있고요. 그게 이제
아이고 어떻게 관례로 인사검증을 합니까? 그 전문성, 아니 그 이렇게 전문성이 없었고 인사검증 하실 수 있겠어요?
과거에 그래왔습니다.
아니 내규가 있어야죠.
그동안
어떻게?
지난 5년간 일해왔는데요.
아니 지금 지난 5년간 이래왔다고요? 안 하겠다고 그렇게 안 하겠다고 하시고 지금 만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니 내규가 있어야죠. 그럼 어떻게 뭘 누구를 대상으로 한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의뢰받은 것으로 하는 것이고요.
아니 의뢰받는 걸 한다는 게 어딨어요? 여기가 무슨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지난 그 5년간 구멍가게처럼 해왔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내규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저는 그걸 모르죠. 인사 지금 청와대에서 어떻게 했는지 그거는 전 정부에서 있었던 일인 거고 지금 그 전 정부하고 상관없이 새롭게 하겠다고 하신 거 아닙니까?
그 업무를 그대로 이어받은 것이고요.
아니 그 전 정부의 민정수석실의 인사 업무를 이어받는 것도 아니고 새롭게 지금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검증 범위 대상 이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상식적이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이 기존에 있었던 업무 중에 일부를 받는다는 것이고요. 그 업무의 수행 방식 그대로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그대로 수행 방식을 이어온다고 하더라도 뭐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인사검증 하는지 그게 있어야지. 그것도 없이 어떻게 인사검증을 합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대통령실에서 하는 고위공직자 중에서 의뢰하는 것이죠.
자, 그럼 대상 모른다. 그러면 의뢰하면 한다. 그런 황당한 지금 말인데, 그러면 직급에 그러면 인사검증하는 절차와 방법은 있어요?
아니, 우리가 그럼 알아서 할 수는 없죠.
내규?
위원님.
아니 그 인사검증하는 절차와 방법.
자, 들어보십시오. 제 말씀은 저희가 인사 추천을 안 하는데 저희가 어떻게 대상을 정합니까?
아니 지금 잠깐만. 아니 검증과 관련된 절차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 당연히 프로토콜이 있죠.
그 프로토콜 내규로 정해져 있어요?
내규로 정하거나 그 내규로 정할 문제가
아니 이렇게 황당하게 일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아니 일할 때 다 계획을 세우고 방법과 절차를 정하고 하는 것들이 있어야죠.
지난 5년, 10년, 15년간 계속 일해왔는데요?
아니 그 5년, 10년 정부에 그걸 이어받으셨어요? 그거 안 하겠다고 지금 새롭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요. 그 업무를 이어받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황당, 청와대에서도 다 인사 절차와 관련된 검증 프로토콜이 있는 겁니다.
저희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니 그러니까 그 내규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왜 내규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시고 관례대로 한다, 관행대로 한다 그 말이 어디 있어요?
내규 형식으로 규정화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청와대에서 하는 거랑 지금 인사검증단에서 하는 게 뭔 차이예요?
차이가 없습니다. 1차 검증에서는.
그러면 <laughs> 그런 황당한 게 어딨어요? 자, 또 물어봅시다.
아니, 어떤 면이 황당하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된 부분을 대비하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죠? 공감하십니까? 동의하시죠?
제가 중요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개인정보, 이런 민간정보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누가 다루고 그리고 이것을 검증을 마쳤을 때 어떻게 보존하고 유출을 막을지에 대한 내규나 방법, 절차, 프로토콜 있으신가요?
저희 프로토콜은 갖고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누구까지 다룰 수 있고.
아니요. 그게 인사검증이라는 것이요.
아니 지금 그 한동훈 장관님께서 인사검증단을 법무부에 설치하겠다라고 했을 때 기자들에게 매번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비밀리에 은밀하게 했던 것을 이제 늘공들, 평범한 공무원들이 하는 통상의 업무로 그리고 기자들 질문 받겠다, 국회에 견제감시 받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답변하면 하나도 답변 못하고 내규도 설명 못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위원님, 지금 위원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상세하게 질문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 질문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 답변이 나와야지 그 질문의 의미가 있고 그게 견제와 감시 기능인 거죠.
과거에는 전혀 그렇지 않았죠. 제가 답변을 충분히 드리고 있죠. 제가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내규도 정확하게 없다. 설명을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설명을 뭘 못하고 있죠?
아, 이렇게 지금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는 게 어딨어요? 아니, 의뢰받는 것을 인사검증하고 그 다음에 대상자나 이런 것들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위원님, 이 업무를 갑자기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
절차와 관련된 거, 검증과 관련된 방법.
지난 정부 포함해서 계속 했던 업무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설명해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충분히 설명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뭘 설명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 뭐가 있어요? 관행대로 한다. 청와대에서 위임한 대로 한다. 이거 말고 뭐 설명한 게 있어요?
아니요.
내규 있냐고 물어보는데 없다 그러고.
내규가 있는 게 아니죠.
아니죠. 그럼 내규 있어요? 단장님 내규 있어요?
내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인사단장님 있어요 내규?
내규 없다고 말씀드렸죠. 과거에도 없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매뉴얼이 아니라
아니 과거에가 없었단 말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청와대에서도 다 방법이 있다니까요.
<laughs> 저도 인사검증 업무를 청와대에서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청와대 다 있어요.
뭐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인사검증과 관련된 프로토콜 절차 다 있다라는 거예요.
저희도 프로토콜과 절차가 당연히 있죠. 이 정도 업무하는데 그게 없겠습니까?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보라는데 왜 설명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말을 계속 끊고 계시잖아요.
아니 언제 지금 설명을 했어요? 구체적인 내용을 다 답변하지도 않고 있으면서. 아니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인사검증단의 업무입니까?
아니, 의원님.
전문성 있게 더 하겠다라고 새롭게 하겠다라고 그 업무를 가져가신 거잖아요. 권한을 위탁받아가신 거잖아요.
위원님, 제가 호통을 치실 거라면 제가 듣겠는데요. 답을 드리실 거라면 저한테 질문에 답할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자, 인사검증 범위와 대상, 구체적 범위와 대상입니다. 그리고 직급에 따라서 어떤 절차를 통해서 검증하는 방법, 그리고 민감한 정보와 관련된 부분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다룰 것인지 직무 범위 대상 그런 것들 정해져 있는지 답변해 보세요.
제가 다 설명드렸죠? 네. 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업무는 1차적인 검증을 하는 것이고요. 그동안에 민정수석실이 했던 업무 그대로입니다. 인원도 상당 부분 그 인원을 흡수했고요. 그러면 저희는 대통령실에서 하는 중요 공직자 의뢰받은 사람에 한해서 합니다.
아니, 장관님, 계속 지금 그
아닙니다.
아니, 김용민,
이야기만 하잖아요. 구체적인 이야기 기관수만 이야기하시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보시라고요.
아니, 대단히 구체적이에요.
아니, 장관님이 모르시면 뒤에 계신 채용자 간사님한테
의원님, 의원님, 말할 기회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김남국 의원님, 장관님 잠시만요.
말씀하시는데 계속 지금 다른 이야기를 피해가잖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계속 피해가잖아요.
아, 잠시만요.
모르면 몰란다고 해도 돼요.
김남국
다음에 준비하겠다.
아니요, 아니요.
의원님, 김남국
꼼꼼하게 준비하겠다.
아니요, 아니.
의원님, 잠시만요. 질의 시간은 끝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이 답변을 피해가는지 어떤지에 대해서는 그 발언 내용을 듣고 국민이 판단하실 거예요.
예. 예.
자, 한동훈 장관, 예, 답변해 보세요.
예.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범위에 대해서 저희가 내용을 갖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통령실에서 의뢰하는 사람에 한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에서 의뢰하시는 것은 고위공직자, 고공단과 고공단에 준하는 준하는 고위공직자의 중에서 대통령실에서 의뢰하는 사람에 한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사 추천 권한이 없는데 누구에 대해서 검증한다고 미리 정해놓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과정에서 어떤 어떤 절차, 누구에게 어떤 동의를 받고 어떤 절차에 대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보고서를 만든다는 프로토콜은 당연히 있죠. 그거 없이 어떻게 운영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런 것이고 과거에 해왔던 전례에 맞춰서 운영하고 있고요. 그거를 이런 문제는 내규화할 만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과거 민정수석실에서도 내규화로 하지 않았던 것이고요. 다만 업무의 프로토콜은 당연히 있고 그걸 지켜서 합니다. 그리고 축적되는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실하게 저한테도 사실상 그 로우 데이터 보고하지 않고요. 별도로 보고하고 별도로 보관하면서 이거를 인사정보관리단에서 보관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것이 기존의 민정수석실에서 저희가 한 말이요. 민정수석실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해왔다는 업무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 방식이나 내용이 잘못됐기 때문에 했다는 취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빼오면 투명성이 제고된다는 것이고 그 방식을 그대로 가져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는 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장관님, 투명 제고가 되려면 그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자, 김남국 의원님. 자,
근데 거기에 대한 것도 아무 공개가 안 되면 어떻게
아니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이상으로 뭘 더 물어보라는 말씀인가요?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예, 법무부 장관님, 그 앞서 인사검증단의 투명성과 관련되어서는 국회나 기자들의 질문을 받는다라는 것만으로 투명성이 높다, 인사행정의 투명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인사행정의 대상, 범위, 그리고 어떤 기준과 절차, 방법에 의해서 인사를 하는지 그거를 공개된 장소에서 공개적으로 검증이 가능할 때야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인사검증단이 민정수석실에 있는 것과 법무부 산하에 있는 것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차이점을 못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윤석열 정부의 여러 인사와 관련된 인사 실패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되고 있는데 공개된 내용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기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아마 국민들은 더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인사 절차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그게 매뉴얼인지 아니면은 내규인지 이거와 상관없이 구체적인 어떤 인사 검증에 대한 시스템을 국회에서 조금 밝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그 질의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그 지금 법무부 장관께서도 아마 언론을 통해서 좀 밝히셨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토킹 범죄자에 대해서도 전자발찌 부착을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스토킹 범죄가 그냥 단순히 피해자에게 공포심과 불안감만을 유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게 굉장히 흉악범죄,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어떤 기준에 의해서 조금 하실지 좀 구체적 구상이 있으신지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저희가 곧 법안을 내고 의원님께 소상히 설명드릴 내용인데요. 법원에서 보통 이제 그런 스토킹 사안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형을 선고할 때 중형이 선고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일반적인 전자부착, 폭력범죄라든 이런 거를 했었을 경우에 중형이 선고될 때 따라갔던 그 부분이 수반되기 어려웠던 루프홀이 있었던 것이죠. 저희는 이번에 그 비교적 경미한 형이 선고되더라도 판사의 판단에 따라서 전자장치 부착을 명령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합리적 기준을 좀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동시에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는데요. 전자감독 전담 인원을 사실은 이제 계속 늘려왔습니다. 올해도 이제 한 80명가량 증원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10년간 이제 전자감독 전담 1인당 대상자 현황 이걸 좀 파악을 해보니까 2021년에 17.7명, 2022년 5월에 15.6명, 근데 다시 2020년 12월 추계를 보니까 22.6명으로 더 늘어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결국 부담이고 더 어려워진다, 감독이 어려워진다라는 것인데요.
예.
이 전자감독 1인당 관리 인원 그리고 제대로 된 전담 감독이 될 수 있도록 장기적인 좀 계획을 법무부에서 좀 마련해 주셨으면.
예. 좋은 말씀이고요. CCTV 전자감독 연계 등 여러 가지 저희가 방법, 사실 인원을 늘리는 것이 굉장히 사실 어렵습니다. 그리고 인원을 정말 늘리고 싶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우선순위를 둬야 될 부분이 생각합니다만, 그걸 보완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까지 감안해서, 말씀하신 취지에 감안해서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전자장치 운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